뒤바뀐 올가와 니퍼.
얘들아, 무슨 일이니?
박사님,
오잉, 목소리가
몸이 바뀌었어요.
저희 몸이 바뀌었어요.
뭐라고?
그러니까.
그러니까.
야,
우와, 비벼, 비벼, 야야야야, 우와, 우와, 예,
저 버튼을...
박사님, 이제 어떡해요?
기계를 고칠 때까진 이대로 기다리렴.
네?
네. 유후, 유후, 후후, 후후, 야호, 야호, 기분 최고다.
아이고.
후후, 후후, 야호. 야야야야야야야야. 냐, 나 진짜 행복해.
쏘쏘라 고양이야, 나야, 올가.
얘들아, 드디어 기계를 고쳤다. 단 이래만 쓸 수 있단다. 신중하게 사용해야 해.
전 사실 이대로 살아도 괜찮은데요.
어? 아니요, 당장 고쳐주세요.
아니, 안 돼!
오잉?
아유, 아이.